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접속이 잘 되죠? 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 오늘 우리 맥체인 성경 읽기 4월 28일 민수기 5장, 시편 39편, 아가서 3장, 히브리서 3장 이렇게 넉 장입니다. 어제는 제가 이제 히브리서를 소개를 해드렸고 오늘은 아가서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가라고 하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아름다울 아자, 우아하다 그럴 때 아자죠. 그 뒤가 노래 가짜입니다. 아름다운 노래, 이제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솔로몬 왕과 솔로몬 왕이 가장 사랑했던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의 노래가 이 아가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랑의 노래인데 이 아가서에 보면 하나님이라든가 뭐 성령님이라든가 이런 얘기는 전혀 안 나와요. 그냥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 사이에 사랑의 노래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성경에 포함이 되었을까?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성령께서 역사하셨고 믿음의 선조들이 이것은 당연히 성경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모두가 이제 동의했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제 성경이 되었어요. 바로 이제 사랑의 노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사랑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러분 잘 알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도 얘기하기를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다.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에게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당신의 생명까지도 주실 만큼 그렇게 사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죠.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적나라하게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이 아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 자체가 무엇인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책이 아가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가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레미야 31장 32절에 보면 그런 구절이 나와요. 이 언약은 하고 나오는데 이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죠. 그래서 정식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그 언약을 얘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이제 19장에 강림하시고 십계명 반포하시고 24장에 언약을 하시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 시내산 언약을 가리킵니다. 자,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제 회상을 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느냐면, 이 언약은, 시내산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그 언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언약과 다른 새로운 언약을 맺겠다 얘기하시면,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하나님과 언약을 지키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막 그렇게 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언약을 깨뜨린 거죠. 그래서 새로운 언약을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언약이 바로 예수님과 맺는 새로운 언약, 신약인 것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되었는데 그 시내산 언약을 묘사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내산 언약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편이 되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아내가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시내산 언약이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하는 그 언약인데, 그 언약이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남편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내가 되는 언약이었다고, 일종의 결혼식 같은 것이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맺은 언약은 부부간에 맺은 사랑의 언약과 같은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편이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내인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언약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깨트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으로 본남편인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남자를 쫓아간 간음을 한, 영적인 간음을 한 여자처럼 되어버린 것이죠. 그렇게 언약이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백성들과 새로운 언약을 맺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맺게 될 새로운 언약이었어요. 그것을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 위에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된다. 이 말씀은 창세기 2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여자와 남자가 아담과 하와가 서로 사랑함으로 부부가 되는 그 말씀이에요. 우리 결혼식 할 때 저 말씀으로 주례를 서고 그렇게 하죠. 그 사람이 성장하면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사랑하고 연합해서 이제 부부가 된다. 그런 것이죠. 저것이 이제 남자와 여자가 남편과 아내가 되어 한 가정을 이루는 것인데, 그것을 말씀하기를 32절에 이 비밀이 크다. 여자와 남자가 결혼하여 부부가 되고 하나가 되는 이 비밀이 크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지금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을 하시는 말씀이죠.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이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부부처럼 이렇게 하나가 된다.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새로운 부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이렇게 아내와 남편으로 결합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의 관계, 결합함으로 하나가 되는 관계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 19장 7절에는 예수님의 재림 장면을 지금 묘사를 하는데, 재림에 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해요. 어린 양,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기약, 결혼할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르렀고 그의 아내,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이 성도들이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라고 묘사를 합니다. 예수님 재림할 때 온전히 하나가 되고 결합이 된다. 그것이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것이 저렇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가 사랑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 재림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말씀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는 지금 그 뜨거운 사랑의 관계다. 사랑함으로 결혼하고 하나가 되는 관계다. 이런 뜻입니다. 그 삼위 하나님과 우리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서로 사랑함으로 결혼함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관계라는 사실을 지금 성경 전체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 인간 사회에, 인간 세상에서 사랑의 관계가 많아요. 부모, 자녀, 뭐 하나님과 우리 백성 사이의 부모, 자녀 관계로도 얘기하지만 또 이렇게 부부 관계로도 얘기를 해요. 부모 관계, 자녀 관계의 사랑도 뜨겁지만 그건 뜨겁다고 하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그 사랑의 관계인데 부부 간의 사랑의 관계는 아주 뜨겁습니다. 그죠? 연애할 때 여러분 알잖아요. 연애할 때 그런 마음인 거죠. 굉장히 막 가장 강렬한 사랑의 관계인 것이죠. 그 오죽하면 이제 결혼하고 이제 하나가 되겠습니까? 사랑인 것이죠. 그 사랑은 그렇게 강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인간 세상에 남녀의 연애해서 사랑하여 결혼하는 것보다 더 뜨거운 사랑의 관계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솔로몬과 솔로몬이 사랑하는 이제 술람 여인과의 사랑의 노래가 이제 아가서인데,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름이 샬롬과 같은 거예요. 샬롬, 안식이죠. 안식, 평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평안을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솔로몬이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이 바로 장차 오셔서 우리에게 온전한 안식과 평안을 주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인 솔로몬이 한 여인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우리를 사랑하는 것과 같이 그렇게 비유가 여기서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가서에 나오는 이 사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예표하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들을 향한 사랑도 마찬가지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과 그 백성들 사이의 뜨거운 사랑의 관계, 그 마음을 우리가 이 아가서를 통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사랑에 관한 뭐 철학적인 서적도 있고, 에리히 프롬의 뭐 사랑의 기술 이런 책도 있잖아요. 있는데 그것보다도 사랑이 뭔지를 진짜 여러분 제대로 알기를 원한다면 아가서를 보시면 충분합니다. 사랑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부부지간에도 그렇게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관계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가서를 통해서 한번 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자, 아가서 내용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아가서가 이제 8장까지 있는데 1장에서 2장은 왕과 여인이 서로 사랑하는 내용입니다. 만나서 사랑하게 된 것이죠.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서로 호감을 가지고 사랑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랑을 할 때는 이렇죠. 아가서 2장 2절에 남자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2절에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다. 아주 돋보인다고 하는 것이죠. 딱 그 여자만 눈에 보이는 거예요. 한눈에 반한 것이죠. 그렇게 이제 호감을 가지고 뭐 불과 같은 사랑이 이제 불붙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자 입장에서도 3절에 그러죠. 남자들 가운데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다. 사과나무 얼마나 참 좋습니까? 탐스러운 그 사과, 맛있는 사과 아주 돋보이죠. 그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가 돋보이듯이 자기 사랑하는 남자도 그렇게 돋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할 때는 자기가 사랑하는 그 여자, 그 남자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제일 멋있는 거죠. 그렇게 연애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사랑이란 그런 것입니다. 너무 좋아 보이는 거죠. 아름답고 예쁘고 멋있고 정말 호감을 느끼고 좋아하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랑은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것이 기쁘고 좋잖아요. 그렇게 사랑, 서로 좋아하고 서로 귀하게 여기고 다른 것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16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또 나는 그에게 속했다. 서로가 서로에게 속하는 것이죠. 서로가 서로에게 속하는 것이 이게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사귄다, 이게 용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속해 있고 이거는 배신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오로지 그 사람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사랑인 것이고 유일한 것이고 서로에게 속하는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1장, 2장 내내 보면은 서로 호감을 가지고 뭐 어떻게 그 미소, 그 목에 또 뭐가 어떻고 코가 어떻고 눈이 어떻고 막 그렇게 묘사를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게 다 이뻐 보이는 거죠. 다 이뻐 보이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랑이 이제 점점 깊어지다가 이제 드디어 3장, 4장 가면 이제 결혼식을 하게 돼요. 대략 제가 잘랐어요. 끝부분이 약간 차이는 있는데 대략은 이제 3장, 4장은 보면 이제 결혼을 하게 돼요. 사랑을 하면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6절에 보면 결혼식 장면이 나옵니다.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를 풍기며 연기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냐고 여인이 자기를 이제 결혼하러 오는 그 신랑, 그 솔로몬 왕의 모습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왕관을 탁 쓰고 결혼식을 이제 하러 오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죠. 근데 요즘 이제 젊은이들 보면 사랑하면서도 결혼을 하지 않는다, 뭐 그런 이제 얘기들도 하잖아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같이 있고 싶고 그래서 결혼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뭔가 책임지기 싫어하고 뭐 아이 낳아서 길러는 그 책임을 지기 싫어한다든지 그런 마음들로 인해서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참 사랑이 뭔지를 모르는 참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결혼은 사랑의 열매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또 결혼하여 사랑하면 또 애도 낳고 그렇게 되는 거죠. 결합을 하고 자녀를 생산하고 그렇게 이제 가정을 이루어가게 되는데 어쨌든 결혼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3장, 4장 결혼해서 이제 사랑이 깊어졌잖아요. 하는데 여러분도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자, 서로 이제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해서 살잖아요. 살다 보면 이게 이제 좀 이제 권태기가 오기도 하고, 못 보던 단점도 보이고, 그리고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거죠. 의견 차이도 생기는 것이고, 생활 습관 차이도 생기는 것이고, 이런저런 이기적인 생각도 있고, 뭐 이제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한눈에 반해가지고 너무 좋아서 결혼까지 했지만 이게 쭉 그렇게 가느냐? 그렇지 못하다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 것이죠. 사랑의 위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콩깍지가 벗겨지고 현실을 보면서 이제 그 차이점을 극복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극복을 못하면은 이제 사랑이 식어가고 그것도 안 되면 이혼도 하고 깨지는 거죠. 근데 그것을 극복하면은 이제 진실한 사랑의 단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서로 차이와 그것을 극복하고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진정한 사랑의 단계로 넘어가죠. 많은 경우 그것을 극복을 못하고 그러니까 장점도 있지만 사람이 단점도 있는 거 아니에요? 단점이 너무 부각이 되고 이러면서 점점 이제 정이 떨어지는 거죠. 호감이 식어가고. 그걸 사실 잘 극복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극복을 못하면은 이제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고 사랑이 식어가는 거죠. 지금 그런 위기는 누구에게나 온다. 아무리 사랑해도 온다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반드시 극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 사이에서도 그런 위기가 이제 온 거죠. 보면 이런저런 내용들을 보면 아가서 5장 6절인데 이제 그 앞에 5절 4절 보면 어떤 내용이 있느냐면 이제 아내가 이제 잠자리에 들었어요. 왕은 막 바쁘겠죠. 뭐. 근데 바쁜데 잠자리에 들었는데 밤늦게 왕이 찾아온 거예요. 이미 내 옷도 다 씻고 벗고 이제 누웠는데 귀찮은 거죠. 이래서 나이가. 그래가지고 뭐 응하질 않습니다. 모른 척하고 있었더니 문을 안 열어준 거죠. 그래서 밖에 있던 왕이 실망해서 이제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가고 나서 이 누워있던 이제 잠이 서서히 깨면서 후회가 되는 거죠. 아, 내가 남편한테, 사랑하는 남편한테 내가 귀찮다고 이렇게 하다니 후회를 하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6절에 보니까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어요. 이미 남편은 실망하고 간 거죠. 그럼 벌써 물러갔어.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이제 남편을 찾으려고 하는데 또 잘 안 되는 거죠. 이건 이제 어쨌든 인간적인 생각, 이기적인 생각, 생활 습관의 차이, 뭐 잠자는 시간, 뭐 습관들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좀 이기적인 생각으로 막 이렇게 성의가 없어지고 이러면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저런 거를 극복을 못하면 이제 점점 틈이 벌어지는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저런 문제들이 있거든요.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극복이 되느냐? 결국 둘 사이에 사랑이 있는 거예요. 결혼을 할 때까지는, 결혼을 하게 되기까지는 이미 그만큼 사랑했기 때문에 호감을 가졌고 사랑을 했기 때문에 결혼을 한 거 아니에요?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극복을 또 하게 돼요. 노력을 하면. 포기 안 하고 노력만 하면 잘 극복을 하게 된다. 8절에 예루살렘 딸들아 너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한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사람들 도움도 받고 이렇게 해서 어쨌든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단점과 뭐 잘못한 것과 그런 것들 결국은 극복하고 다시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 더 상대방에 대해서 이해심도 깊어져 가고 알게 되고 장단점을 있는 그대로 알고 또 받아들이게도 되고 점점 이제 진실한 사랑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저런 과정을 겪고 극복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5장, 6장, 7장이 저런 사랑의 위기와 극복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저게 보면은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사랑의 포도원, 이 사랑의 가정에 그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가 있어요. 방해하는. 틈이 벌어지지 않도록 저런 것들이 이기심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죠. 무성의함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가정을, 사랑의 관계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랑을 결국 그 위기를 극복을 합니다. 다시 사랑의 관계가 잘 회복이 되죠. 어쨌든 사랑, 처음에 호감과 뜨겁게 사랑을 하다가 반드시 저런 위기가 오는데 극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도, 하나님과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님과 우리 그리스도인 사이에서도 뜨겁게 사랑함으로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지만, 신앙생활이 계속되다 보면 또 인간적인 생각으로 또 이렇게 또 딴 눈을 팔게 되는 거죠. 우상을 섬기듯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가 참 사랑하는 그리스도를 두고 딴 데 눈을 팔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위기가, 신앙적인 위기도 오는 것입니다. 극복을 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저 솔로몬 왕과 그 아내는 극복을 합니다. 다시 뜨거운 사랑의 관계가 회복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그 8장의 마지막 그 사랑이 얼마나 강렬한 것인지, 그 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그런 이제 묘사를 또 해주고 있는데, 8장 6절에 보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난다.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깊이 묵상해보지 않아도 뭔가 엄청 강력한 느낌이 있죠. 그죠? 사랑은 죽음처럼 강력하다. 강력한 거예요. 그리고 사랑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가 질투예요. 질투, 하나님께서 당신을 묘사하실 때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냥 품위 있게 사랑하는 하나님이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고 다른 잡신들을 섬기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보다 뭐 물질 더 사랑하고 사람을 더 사랑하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는 거예요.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본질이에요. 자기 아내가 자기 남편이 다른 사람과 바람이 났는데 별 그렇게 뭐 고통이 없다. 질투하지 않는다. 그건 별로 사랑하지 않는 거죠. 사랑한다면 이건 질투하게 돼 있는 거예요. 사람은 독점적인 것이거든요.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독점적인 거예요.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질투는 스올이 막 무덤이나 지옥 같은 거잖아요. 그것처럼 잔인한 것이다. 그리고 불길처럼 막 일어나는 여호와의 불과 같이 막 끌 수 없을 만큼, 그 여호와의 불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사랑의 불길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등지고 다른 우상을 섬기고 다른 것 쫓아가면 하나님의 질투가 불같이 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부부지간에도 그렇잖아요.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용납할 수 없죠. 다른 남자, 다른 여자 만나러 다니는 거. 마음이 좀 오고 가고 한다. 그 얘기만 들어도 뭐 잠을 잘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사랑이에요. 너무 인간적이지 않느냐 하는데 진짜 사랑은 저런 거예요. 저게 진짜 사랑이에요. 그 사랑 7절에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한다. 사람이 온 재산을 다 주고서라도 이 사랑을 바꿀 수 없다 하는 거죠. 그만큼 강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이렇게 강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음을 맛보도록 그렇게 보내셨겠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장면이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실 만큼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시키고자 하는 이 강력한 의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렇게 강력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 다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품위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는 생명이고 뭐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모릅니다. 부부지간에도 그렇게 사랑하시고 연애할 때 생각하면 아시잖아요. 그런 사랑을 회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와도 이렇게 뜨겁게 사랑함으로 영원히 하나가 되는 그러한 우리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된 사랑, 사랑이 뭔지를 한번 깊이 생각하는 이 아가서 읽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4월 28일 맥체인 성경 읽기 민수기 5장, 시편 39편, 아가서 3장, 히브리서 3장 읽고 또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